독립군들 사이의 균열이나 신의를 잃고 이런 지점들이
다들 힘을 합쳐서 같은 곳을 향해서 달려간다는 느낌을 너무 강하게 받아서
결핍에 다가가게끔 저를 스스로 더 이제 고립시키고
이 하얼빈에 대한 뜨거운 마음, 자신들의 사투와 마음들에 대해서
모두가 최선을 다해 후회 없이 찍고 정말 혼신을 다했습니다.
1909년 10월 26일 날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한
무력 투쟁을 해서라도 나라의 독립을 이끌어내야 된다는 강인한 올곧음.
이 분은 왜 이렇게 끝까지 이뤄내려고 한 발짝 한 발짝 걸어 나갔을까?
조금이라도 그분들의 정신이나 마음을 스크린에 좀 담아볼 수 있지 않을까?